코스피는 4000을 돌파했는데 원달러 환율은 1,400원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존 경제학 이론에 따르면 코스피가 올라가면 환율은 떨어져야 하는데 아이러니하게 코스피와 환율이 같이 증가하고 있는 매우 이례적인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 한 국가의 주가 지수가 강세를 보인다는 것은 그 나라 경제의 펀더멘탈이 견고하거나 미래의 성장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통상적으로 해외 투자자들의 공격적인 자본 유입을 동반합니다. 즉 외국인이 한국 주식을 매수하기 위해서는 그들이 보유한 달러를 매도하고 원화를 매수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외환 시장에서 원화의 수요가 증가하므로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 상승하는 것이죠. 이처럼 코스피가 상승하면 환율이 하락하는 것은 전통적인 경제 현상입니다. 하지만 2025년 현재 우리가 마주한 현실은 이 기본 공식과 정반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주가는 오르는데 원화 가치는 오히려 폭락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할까요? 코스피가 오르는데 환율이 오르는 이유를 첫째, 금리역전 현상의 지속, 둘째, 대미 투자로 인한 달러 수요 폭증, 셋째, 전쟁과 같은 글로벌 공포로 인한 달러 선호 현상을 기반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코스피가 오르는데 환율이 떨어지지 않고 오르는 첫 번째 이유는 미국의 기준금리가 한국의 기준금리보다 높기 때문입니다. 이를 금리역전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금리역전이라니 뭔가 거창해 보이죠? 하지만 내용은 간단합니다. 예를 들어 A은행과 B은행이 있다고 가정해봅시다. A은행은 예금이자를 2.5% 주고 B은행은 4%를 줍니다. 두 은행 모두 안전하다고 가정할 때 여러분은 어디에 돈을 맡기시겠습니까? 1초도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연히 4% 이자를 주는 B은행입니다. 지금 대한민국과 미국 사이에서 벌어지는 일이 이와 같습니다. 여기서 A은행은 한국이고 B은행은 미국입니다. 그리고 예금 이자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한국과 미국의 중앙은행이 결정하는 기준금리입니다. 4%와 2.5%의 차이, 이 1.5%포인트라는 금리 격차는 2년이 넘는 기간 동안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금융 역사상 가장 긴 금리 역전 기간이라고 합니다. 물론 과거에도 금리 역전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때는 그 격차가 고작 0.5%포인트에서 1%포인트 사이였고 그 기간도 1년을 채 넘기지 못하고 금세 해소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그리고 1.5%포인트라는 격차는 글로벌 금융시장에서는 그야말로 압도적인 차이입니다. 지금부터 1.5%포인트라는 숫자가 어떻게 코스피 4000과 환율 1450원이라는 뉴노멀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코스피 4000 돌파는 외국인 투자자들 입장에서 막대한 주식 차익이 발생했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익이 충분히 발생하면 다음 행동은 이익 실현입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주식을 매도하면 그들의 손에 무엇이 쥐어집니까? 바로 대한민국 원화입니다. 이때 외국인 투자자들은 중대한 선택의 기로에 섭니다. 선택지 A는 한국 시장은 여전히 매력적이야. 이 돈을 한국에 재투자하자이고, 선택지 B는 엄청난 수익이다. 이익을 실현하고 돈을 달러로 바꿔서 미국에 투자하자일 것입니다. 과거 한국의 금리가 미국보다 높거나 비슷했던 시절이라면 이들은 A를 선택할 유인이 충분했습니다. 코스피에서 번 돈을 빼서 이자를 더 많이 주는 한국 국채나 예금에만 넣어놔도 추가 수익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외국인 투자자가 수익으로 번 원화를 그냥 한국에 보유할 경우 그들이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은 한국의 기준금리 2.5% 수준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 원화를 당장 달러로 환전해서 미국에 투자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들은 아무런 위험도 감수하지 않고 가장 안전하다는 미국 국채나 예금에 묻어두는 것만으로 연 4% 이상의 확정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외국인들은 불확실한 한국 주식시장에 재투자하여 1.5%포인트 이상의 추가 수익을 내야 하는 위험을 감수하는 것보단 확정적으로 4%의 수익을 주는 미국 은행에 투자하는 것이 훨씬 더 합리적인 선택이 됩니다. 이처럼 외국인 투자자들은 원화를 팔고 달러를 사려 할 것입니다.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라 달러의 가치는 치솟고 원화의 가치는 추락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코스피가 올라가도 환율이 떨어지지 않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이 금리 역전은 주식 투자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혹시 캐리 트레이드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캐리 트레이드란 금리가 낮은 국가에서 돈을 빌린 후 금리가 높은 국가에 투자해 금리 차이를 얻는 투자 기법입니다. 10년 전만 하더라도 한국은 미국보다 금리가 높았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자본은 값싼 달러를 빌려서 이자를 더 많이 주는 한국의 국채나 회사채에 투자했습니다. 이것이 원화 캐리 트레이드였고 이 자금은 꾸준히 달러가 국내로 들어오는 요인이 되어 원화 가치를 안정시키는 데 기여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상황은 180도 역전되었습니다. 이제 값싼 돈은 원화가 되었고 비싼 돈은 달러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그 누구도 4%의 높은 이자를 내고 달러를 빌려서 2.5% 이자를 주는 한국 국채에 투자하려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 역 캐리 트레이드가 발생하는 것이죠. 그럼 여기서 이런 의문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금리 차이 때문에 나라 경제가 흔들린다면 한국은행이 미국보다 기준금리를 높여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요. 만약 경제가 이렇게 단순하다면 너무 쉽겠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한국은행은 금리를 올리고 싶어도 올릴 수가 없습니다. 미국처럼 금리를 4%대로 올리는 순간 환율을 잡을 수 있을지 몰라도 대한민국 경제는 무너질 수 있습니다. 금리를 높일 수 없는 가장 큰 요인은 가계부채입니다. 2025년 현재 대한민국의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은 100%가 넘었으며 세계 1위입니다. 그 규모만 약 1920조 원에 달합니다. 지난 몇 년간 영끌, 빚투라는 이름으로 수많은 가정이 소득 수준 이상의 빚을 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1920조 원의 빚은 대부분 변동금리입니다. 즉 한국은행의 기준금리가 오르면 대출 이자도 즉각 오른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되면 영끌족들은 다 파산하게 되겠죠. 제2의 IMF가 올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우리는 미국의 Fed가 금리를 낮추는 것을 기대하거나 이 암흑기를 버티는 선택밖에 없는 것입니다. 코스피가 높아졌는데 환율이 떨어지지 않는 두 번째 이유는 한미 관세 협상의 결과로 확정된 3,500억 달러의 대미 투자 때문입니다. 최근 한미 관세 협상으로 우리나라는 미국에게 현금성 투자로 2천억 달러를 써야 하며 조선 분야에 1,500달러를 투자해야 합니다. 즉 대한민국 외환 시장의 달러는 빠져나가는 것으로 예약되어 있습니다. 달러의 공급은 불안정한데 유출은 확정적이라면 수요와 공급의 원리로 봤을 때 달러의 가격은 올라갈 것입니다. 심지어 최근 대기업들이 달러를 벌어서 사내 유보금으로 묶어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도 당연한 것이 달러 가격이 계속 오르기 때문에 안전하게 원자재를 확보하려면 달러를 직접 보유하는 것이 좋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현대차와 같은 대기업은 이미 미국에 약속한 공장을 짓기 위해 오늘도 내일도 내년에도 시장에 나와 있는 달러를 무조건 사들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미국 시장의 화폐 거래는 달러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환율 1,500원이라는 방어선을 무너뜨릴 수 있는 결정적인 구조적 요인이며 투자금이 다 들어갈 때까지 원화 가치를 짓누르는 족쇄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대미 투자와 같이 거시적인 관점으로 환율을 봤다면 이번엔 개인 측면으로 보겠습니다. 과거 우리 부모님 세대의 자산 포트폴리오는 단순했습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 70%, 예금 30%, 그리고 이 모든 자산은 대한민국 원화로만 묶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즘 원화 가치가 떨어짐과 동시에 개인들도 달러 구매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심지어 제 회사 동료는 본인의 자산의 50%가 달러라고 합니다. 그리고 주식시장도 국장보단 미장에 투자하는 실정입니다. 물론 최근에 코스피가 4000을 뚫었지만 S&P 500은 그보다 가파른 각도로 꾸준히 우상향했습니다. 그리고 요즘 2030 세대는 미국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한국 기업에 투자하는 것보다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우량주인 삼성전자의 등락폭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개인 투자자들은 내가 10년간 코스피가 아닌 미국 S&P 500에 똑같은 돈을 묻어두었다면 2배, 3배가 되어 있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더구나 이제는 스마트폰 하나로 안방에서 삼성전자 주식을 사는 것과 똑같은 편의성으로 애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등의 주식을 실시간으로 사고 팔 수 있습니다. 즉 달러는 더 이상 환전소에서나 만지는 불편한 외화가 아니라 핵심적인 투자 포트폴리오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나라도 기업도 개인도 달러를 선호하다 보니 시장에 달러가 부족해지고 이는 원화가치 하락과 달러 가치 상승의 원인이 됩니다. 코스피가 높아졌는데 환율이 떨어지지 않는 세 번째 이유는 바로 전쟁의 공포로 인해 발생된 안전자산 선호 현상입니다. 쉽게 말해 세상이 어지러울수록 세계 최강 형님인 미국의 달러 가치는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이도 당연한 것이 미국은 전쟁에서 질 확률이 모든 나라 대비 가장 낮기 때문입니다. 금융시장에는 위험 선호와 위험 회피라는 두 가지 국면이 존재합니다. 위험 선호는 세상이 평화롭고 경제가 성장할 때입니다. 이때 투자자들은 더 높은 수익을 위해 코스피와 같은 미국보단 위험하지만 수익률이 높은 시장에 기꺼이 투자합니다. 하지만 지금의 세상은 어떻습니까? 러우 전쟁은 4년을 향해 달리고 있고 이스라엘과 중동 전쟁은 휴전했다가 다시 시작될 조짐을 보입니다. 심지어 미국도 베네수엘라를 공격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세상이 혼란스러울 땐 투자자들은 당연히 위험 회피 선택을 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원달러 환율을 높이는 글로벌 공포 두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글로벌 공포는 2022년부터 시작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입니다. 이 전쟁은 단순한 지역 분쟁을 넘어 경제적, 정치적으로 심각한 타격을 주었습니다. 예를 들어 러시아는 에너지를 무기화하며 서방을 견제하고 있고 미국과 서방은 러시아 중앙은행의 외환 보유고를 동결시키는 등의 금융 제재를 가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혼동의 시기에 가장 힘이 센 통화는 무엇일까요? 바로 미국 달러입니다. 달러는 이미 전세계 기축통화 지위를 유지하고 있고 세계 1위의 미국이 찍어내는 초강력 안전자산입니다. 그렇기에 당연히 전세계 중앙은행과 기관 투자자들은 자산 포트폴리오에서 다른 통화의 비중을 줄이고 미국 달러와 미국 국채의 비중을 늘렸습니다. 그렇다 보니 글로벌 금융시장의 달러는 줄어들었고 이는 수요의 증가로 이어지며 자연스럽게 환율 증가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이 현상은 모든 나라가 동일하게 겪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글로벌 공포는 이스라엘과 이란의 직접 충돌과 중동 전쟁의 공포입니다. 과거 이스라엘과 이란의 갈등은 하마스, 헤즈볼라, 후티 반군과의 대리전 양상이었습니다. 하지만 2024년 이후의 충돌은 이스라엘과 이란이 직접 미사일을 주고받는 전면전의 위기로 변졌습니다. 이게 왜 달러의 강세를 높이냐면 바로 전세계 경제의 혈관이라 불리는 호르무즈 무역 해협이 직접적인 위협에 노출되었기 때문입니다. 전세계 원유 물동량의 30% 이상이 이 좁은 호르무즈 무역 해협을 통과한다고 합니다. 만약 이란이 이 해협을 봉쇄하거나 공격의 위험으로 유조선 운항이 중단된다면 국제 유가는 어디까지 치솟을지 아무도 예상할 수 없습니다. 오일 쇼크는 단순한 물가 상승이 아닙니다. 이는 전세계 제조업의 심장을 멈추게 하는 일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금융에 대한 공포를 일으켰다면 중동의 확전은 실물 경제의 셧다운이라는 물리적 공포를 불러올 것입니다. 만약 지금처럼 세계 곳곳에서 전쟁이 터지면 투자자들은 모든 자산을 달러로 바꾼 후 미국 은행에 넣어두려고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킹달러 현상입니다. 그렇게 되면 달러는 단순한 화폐가 아니라 저장고 그 자체가 됩니다. 그럼 당연히 달러 가치는 오르겠죠? 세 번째 글로벌 공포는 대한민국 고유의 리스크, 코리아 디스카운트입니다. 평상시 외국인 투자자들은 이 리스크를 무시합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중동과 유럽에서 실제로 포성이 울리고 전 세계가 전쟁이라는 단어에 극도로 민감해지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대한민국은 안전할 거야 라는 학습된 무관심에서 깨어나 잠깐, 한국도 엄연히 휴전국가 아니었어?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결국 코스피 4000이라는 지수는 대한민국 기업의 빛나는 성과임이 분명하지만 그것을 둘러싼 금리역전 현상, 대미 투자로 인한 구조적 달러 수요 증가, 그리고 전쟁과 같은 글로벌 공포라는 세계의 외부 환경과 결합하면서 코스피가 상승해도 환율이 떨어지지 않는 뉴노멀 현상이 발생한 것입니다. 우리는 코스피 4000과 환율 1450원이라는 뉴노멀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요인 모두 단기간에 해결될 수 있는 일시적 충격이 아니라 장기간의 구조적 문제일 수 있다는 것을 알아봤습니다. 과거에 코스피 상승 이퀄 원화 강세라는 공식은 깨졌습니다. 심지어 현 정부는 확장 재정 정책으로 나라의 곳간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원화 가치가 떨어지는데 시장에 돈을 풀면 원화 가치는 더 떨어질 것입니다. 이제는 정부를 믿기보단 개인 스스로가 뉴노멀 시대에서 어떻게 자산을 재배분하고 어떤 생존 전략을 세워야 할지 고민해야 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